죽은 사람은 말이 없다. 간혹 중국의 역사 드라마를 보면은 비밀을 보호해야 되는데 상대를 믿지 못할 때 또는 비밀이 준수될 것인지 아닌지가 확실하지 않을 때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죽이기 위한 핑계를 이렇게 댑니다. 산 사람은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변할지 모르지만은 죽은 사람은 말이 없지 않느냐. 그 비밀 유지를 위해서 그 사람을 죽이는 가장 큰 핑계를 댑니다. 많습니다. 죽은 사람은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죽고 나면은 그 이후의 행로는 그 자리에서 그 순간 정지해버리는 거지 절대 변화 발전할 수 없는 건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은 죽은 사람들을 이용하고 활용합니다. 그러고는 누구 정신이 누가 어떤 말을 했고 누가 어떤 말을 했고 누가 만약에 그 사람이 생존해 있었다면 이렇게 행동했을 거다라고 스스로를 합리화시킵니다. 죽은 사람 말이 없기 때문에 어떤 거짓말을 해도 인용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각색을 해도 내 뜻대로 각색할 수 있습니다. 요즘 더불어민주당에서 노무현 정신을 간혹 이야기합니다. 노무현 정신이 뭔지 당사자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죽은 사람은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 산 사람 마음대로 제 뜻대로 표현하고 발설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죽은 사람 그냥 저승에서 편하게 쉴 수 있도록 그냥 놔두면 어떻겠습니까? 부른들 오지도 못하고 서로 온들 왔다는 사실도 모르고 왔다고 해도 서로 소통되지 않는 그런 분들을 기억해서 뭐하겠습니까?
사람은 죽으면 말이 없습니다. 저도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초기에 제 살아생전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뜻을 널리 알려서 세상 변하는데 큰 역할을 하고 싶다는 욕심을 가졌습니다. 그때 하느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살았을 때나 잘해라. 네 죽고 난 이후의 일은 그 사람들의 몫이지 네 몫이 아니다. 그래서 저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부여받은 책무를 열심히, 아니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최고의 노력을 경주하려고 합니다. 내가 말씀드리는 최고의 노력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능력이 부족해서 충실하지 못한 그거는 내 탓이지만은, 내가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기고만장하거나 넘치는, 그래서 우를 범하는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는 말씀입니다. 죽은 사람은 말이 없습니다. 그 죽은 사람을 들추어내서 좋은 말 한 것처럼 그 사람이 있었으면 어찌할 거라는 가정을 세우는 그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세상은 살아있는 사람들의 세상이요, 살아있는 사람들이 살아가야 될 세상이고, 살아있는 사람들이 운용해야 될 세상이지, 죽은 사람들은 별 의미가 없고 관계가 없는 겁니다. 죽은 사람은 말이 없다. 내 마음대로 각색하고 또는 거짓하고 또는 위세를 부리고 허풍을 부리겠다는 소리밖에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세상을 사시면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주인이 되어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주인공이 되어서 내 삶을 개척해 나가고 내 삶을 개척해 나가는 일련의 행위들이 이웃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영향을 미치고 더 나아가서 나라에도 또는 인류 전체에 미미하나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